금 하나만 주실 분?
다
여기,
예, 예.
뿌렸어, 뿌렸어.
여기.
어, 아유, 아이고.
여기 하나, 하나, 여기 하나.
아유, 아유, 감사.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저 고기 있으신 분.
저요, 저요, 저요. 자, 여기 드세요. 제가 먹으면은 조용히, 조용히 해주실래요? 흑이, 흑이 거리거든요.
자기 거 다 갖고 나오면 돼요.
네.
네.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안,
그럼 왔다 갔다 해야지 뭐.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교환 시간을 드릴 건데요.
네.
예.
상- 일단 냄주 쳐서 상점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냄주 오세요.
네, 여기 샵이다, 샵.
네, 샵 가죠.
잠시만요.
오, 야, 오, 야, 이렇게 있구나.
네, 여기 끝에가 여기 환전하시는 곳이고요.
아, 여기 블럭들이 다 있네, 이렇게.
네. 네, 뭐 파는지 여기 위에 다 있으니까요. 거기서
어디요?
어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구나.
어허.
아, 요, 아, 여기요?
여기 환전, 여기 환전. 돌, 돌을 석탄으로 바꾸고 석탄을 에메랄드로 바꿀 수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야, 근데 이거 한 명밖에 못 써.
저, 한 명, 한 명씩 천천히, 천천히 하죠.
아, 좀, 좀 기다려라. 내가 할게, 먼저.
어, 나 쓸 수 있는데?
나 하고 있는데?
어, 진짜?
아, 어, 뭐야. 나 되는, 다 같이 되는데, 왜?
아, 아, 되네?
어, 어, 되네, 되네, 되네. 오케이.
어우, 석탄 짱 많어.
이거 잠깐만.
어우, 좋아.
어, 오케이.
오, 에메랄드 짱 많다.
오, 야, 에메랄드 진짜 거지야.
어,
뭐야, 석탄으로 바꿔서, 아, 석탄으로 바꿔서 해야 되는구나.
네. 아, 나 또 갔다 와야겠다. 안녕.
일단
나도 갔다 와야 되겠다.
아.
석탄으로 좀 바꾸죠.
두두두.
아, 왜 이렇게 없어?
<laughs>
석탄을 에메랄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금, 금, 금 다섯 개, 금 다섯 개랑 조약돌 삼십 개, 석탄 삼십육 개, 철광석 여덟 개랑 바꿀 뿐.
오케이.
나 금, 나 금 다섯 개 있어.
그러면은 에메랄드 딱 하나 더 할 수 있어. 딱 맞, 딱 맞춰서.
아, 모자라네.
금 다섯 개 줘?
예. 나머지 다 드림.
어, 다이아 열여덟 개 있네?
어, 어디 있어?
짠.
나 철광석 거의 삼십 개 있고 금강석 아홉 개 있는데 누구 필요한 분 없어요?
금 다섯 개.
저요, 저요, 저요,
거의 다
여기, 여기,
저요. 저
썼네.
핸테, 핸테 여기 뿌려.
철광석 필요해요, 철광석.
예.
여기, 여기 잡템 다 뿌립니다.
잠깐만.
이거 먹고,
일로 오세요.
여기
나 일단 바꿔놓고.
잡템 뿌립니다.
이거 잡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템 뿌렸습니다.
이,
먹으세요.
바꿔야겠다.
네.
이제 없죠? 가져갈 거. 오케이. 아유, 에메랄드 몇 개야?
어, 에메랄드 짱 많어. 삼십오.
뭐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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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혹시 그 금, 금 여섯 개 있으신 분?
저요, 열두 개 있어요.
아, 혹시 금 하나만 주실 분?
저 네 개만 주세요, 네
저요,
저요,
개만.
줄게요, 여기.
저요.
금 하나만 주실 분?
다
여기,
예, 예.
뿌렸어, 뿌렸어.
여기.
어, 아유, 아이고.
여기, 하나, 하나, 여기 하나.
아유, 아유, 감사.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감사합니다. 이거.
예, 여기 잡템 다 뿌려놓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서로 돕고, 돕고 사네, 돕고 사네.
옆에 석탄도 많아요.
음, thank you.
아이고, 고마우신 분들이네.
와, 나 에메랄드 삼십이 개나 있어.
철광석 아홉 개만 주실 분?
제가, 제가, 제가 드릴게요.
자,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야, 훈훈하네.
어,
이게 왜 이래?
어, 예, 여기 뒤에요, 뒤에요.
괜찮네.
네, 뒤에요?
훈훈하네,
네네. 아,
예, 예, 다
좋으네.
아홉 개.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저 도티님, 아까
아이고, 야. 어.
뭐랑?
도티님은 미리 못 들어와서 땅을 못 알려드렸는데요.
어.
저한테 티피 해보세요.
어, 네?
짠.
나이나이.
네.
왔어요.
여기 도티님 땅이니까 세트 홈 하셔야 되고요.
아, 여기에요?
네. 여기 옆에 이 발판 밟으시면 플라이가 돼요.
응.
건축하실 때 플라이 쓰시면 됩니다.
아, 아, 네. 감사.
여긴 제, 제 땅이에요,
고기를 놔둬.
이거랑,
제 땅.
아, 네. 아, 지금 바로 이제 시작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자기 재료 모으는 시간.
어, 오케이.
샵에서 이제 사와서 뭘로 만들지 정하세요.
요거랑,
아, 그러네. 뭐 사야 하네.
오케이. 저는, 아, 이게, 일단은, 빨강색이 필요하죠?
어,
빨강색을 살게요.
저 고기 있으신 분.
저요, 저요, 저요.
배가 고픕니다.
배, 배, 고기 드릴게요, 고기 드릴게요, 여기요.
조금만. 예, 예, 예.
네, 아유, 우리. 자, 여기 드세요.
어.
그리고 이거 환전 다 하시면 바로 마지막 미니게임 갈게요.
아, 맞다. 미니게임 있지?
아직 블럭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네.
뭐, 뭐 필, 건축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오면 되지.
어, 바꾸고 있는데? 어, 맞아. 바꾸면 되겠다.
그러네.
그니까.
그렇게.
오히려 많이 사느니, 그치?
응.
네, 갈까요?
예, 예.
네.
예. 뭐 미니게임 하러 가죠.
미니게임으로 가죠.
네.
어, 배고.
일단, 일,
마지막 미니게임은 조커 도둑잡기입니다.
어.
조커 도둑 잡기요? 그게 뭐예요?
조커, 조커로 오시면 돼요.
예.
아, 여기구나.
설명해 드릴게요.
어, 조커. 어?
오, 뭐야 이게.
이거.
네, 그러면은 설명해 주세요. 헨테님 옷 좀 벗으세요.
아,
<laughs>
<laughs> 자, 알 되게 좋아하시네.
아,
달걀님.
얘, 얘.
<laughs> 야, 얘 빤쭈 봐.
야, <laughs> 야, 아이고, 야, 빨리 옷 입으세요, 옷.
달걀님 그 반쭈 입으세요, 반쭈.
아, 가릴게요.
네, 아유.
아, 기저귀 찼다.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기저귀 말고, 기저귀 말고요.
여기요, 그것도 기적이잖아.
어? 어, 스킨을 입으세요, 스킨을.
아, 대박.
어? <laughs>
됐다, 됐다.
자, 자리, 자리 다 잡으셨나요?
자, 네, 잡았습니다.
네.
네, 이제 도둑 잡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도둑 잡기?
네.
네, 어, 일단 트럼프로 도둑 잡기 많이 해보셨죠, 다들?
아니요.
예.
네, 해봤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 여- 지금, 어, 각각의 펜은 지금 뒤쪽에 있는 그 bedrock으로 위에
야, 이 바보들아.
아, 여기 이겁니까?
올려진 그 상자 안에 있습니다. 자,
네.
어.
이제 이거를 열어드릴게요.
아, 아, 여기 상자에?
네. 자기 패만 볼 수 있는 거죠.
아, 여기 자기 패가 있어요?
어.
어,
이게 뭐야?
오른쪽에 있는 거 보면
왼쪽, 왼,
네,
돼요?
왼,
네, 바로, 아니, 바로, 예, 예, 예. 뒤, 아니, 그쪽에만.
이게 뭐야?
어느 쪽?
바로
뜰린 뒤쪽에.
왼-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 봐요?
네, 그쪽이요.
아, 예.
왼쪽?
왼쪽, 왼쪽 거 보래, 자기 왼쪽.
왼쪽 거? 그럼 나 이거야? 아, 왼, 왼쪽, 아, 여기구나. 이거 맞죠, 이거?
네, 그거 맞아요, 도티님.
그 다음에 이제 각각 카드에 이제 만약에
뭘?
네.
숫자가 중복이 되는 거는 자신이
네.
네.
마셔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물약으로 보이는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진짜 중독되는 거 마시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네.
다른 사람하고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응,
근데 그 전에 자기 거 지금 들어있죠. 이게 지금 랜덤으로 된 건데
예.
응.
숫자나 단어, 그러니까 Q나 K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예.
그게 똑같은 거는 지금 마셔서 짝을 지어주세요. 그러니까 짝이 지어진 거는 버리는 거라 마셔버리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 큐가 두 개 있으면 버려야 돼?
어.
어, Q가 두 개 있으면 마시는 거죠.
큐가 두 개 있나, 있나 보네.
숫자, 아, 숫자만 보고, 숫, 숫자만.
아, 이거 보고 싶은
네, 숫자만 보고
아, 숫자만.
바보.
아.
한글은 보실 필요 없습니다.
아.
숫자나 그 문자만 보라니까 그게 상관없어.
어. 아, 하나씩 겹치네. 이렇게 없애야겠다.
다이아몬드나 클로버 이런 건 상관없어.
아, 그럼
야, 나 그래,
그리고
숫자만 겹친 거?
네,
그래도 안 겹친다.
아.
그리고 여기 다섯 명 중에서 딱 한 명인 고통의 포션을 들고 있는 조커 한 명이 계실 겁니다.
뭐야?
어, 누구지?
그 사람이 도둑이야.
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마지막에까지 들고 있는 사람이 그분이 패배가
아, 이게 있구나.
아, 알겠다, 알겠다. 저거 하나 먹을게요.
꼴찌가 돼요.
여러분, 이거 되게 웃겨요. resource pack 때문에. 제가 먹으면은 조용히, 조용히 해주실래요? 흑유, 흑유 거리거든요.
<laughs>
조용히 해보세요. <laughs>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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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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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laughs> 하나만 먹으면 되죠, 겹치는 거.
자, 이제 다 빼셨으면 이제 겹치는 게 없으면 이제 다 그
네.
아, 이것, 이것도 겹치는구나.
공급기 안에 넣어주세요.
이것도 겹치는구나.
공급기는 그 바, <clears throat> 석영 블럭으로 돼 있는 곳이 공급기입니다.
어.
여기다가 다 넣을 수 있어요?
네.
오른쪽에 넣어요?
석영블럭 밑에 넣으면 되죠?
아, 여기다가 아, 이렇게 다 넣으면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저 밑.
아, 여기? 이게 공급기야?
들고 있는 패를요?
어허, 다 넣었어요.
네, 이제 끄면
어, 안 들어가네, 다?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다 넣었습니다.
오, 근,
자, 그럼 이제 일 번부터 시작을 할게요.
네.
일 번이
네.
네, 저 일 번이에요.
뭡니까?
자, 일 번이 이제 버튼을 눌러주셔서 이제 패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나 몇 번이야?
어디서요?
누가 일
그
나 사 번.
번이지?
바로 앞에 그 아까 상, 상자 열었던데 바, 바로 밑에 버튼이 있어요.
난 오 번이네. 아, 나 오 번이네.
아, 여기요?
네.
아, 아.
일 번이야? 어,
뭐가
자, 그
눌러.
색깔
도티님 쪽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도티님 쪽에서 그, 그
뭐야? 도티님 쪽에서?
뭐야, 뭐야?
깔때기, 깔때기, 깔때기.
아, 깔때기?
네.
이게 제 거예요, 그러면?
네, 각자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옆에 있는 깔때기를
어.
오!
보시면 패가 나옵니다.
어, 어.
자, 뽑으셨으면 이제 다음 이제
오.
어, 신기하다.
자, 그럼 도티님, 어, 태경님이요?
태경님, 태경님, 태경님.
응, 나 뭐해?
네, 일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은 이거 이제, 어, 이거 이제 제 거랑 겹치는 거 있으면 먹어요?
네, 있으면 먹어주세요.
어.
여기 뽑기?
어, 그거 눌러야 되는 것 같아.
어, 그거 누르고 내 깔때기에서 봐.
여기, 여기, 잠들이가, 잠들이 옆에 있는 깔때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이렇게?
어.
나는 겹치는 거지롱.
그다음에 내 거, 내 거 봐?
어, 잘 드시네.
내 거 봐?
네, 겹치는 게 없으면 말씀해 주시고 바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그런 다음에 오빠가 겹치는 거 있으면 먹고 없으면은 다음 사람.
이게 넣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없애가지고 마지막에 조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지는 거구나.
네, 지는 거예요.
네네.
일 등은 어떻게 뽑아요?
저
일 등은 제일 먼저 없어지는 사람이야.
일 등은 먼저 끝난 사람.
겹치는 거 없습니다.
아.
응? 없애?
하, 겹치는 거 없네.
없어?
하하하하.
그럼 다음 쁘띠허브.
그럼 요걸 누르면 되는 거죠?
이 공급기에 넣어도 되는 거야?
응.
지금은
공급기에 넣어도 돼?
공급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으면 안 되지. 아, 지금 넣어야 되고? 아, 오케이.
네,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겹치는 게 없으면 넣는 거지.
누르고.
그리고 바로 옆에 깔때기.
그 태경이 거, 태경이 깔때기.
여기, 여기라고, 여기.
아니, 거기 말고 어디, 어디
태경
태경이 깔때기, 태경이, 태경이,
가세요?
오빠 거, 태경 오빠 거라고.
태경이, 태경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내 거, 내 거 보라고 해.
보면 안 돼요.
어디 보자.
네.
겹친, 겹, 겹친 거 없는 거 아니야?
아, 뭐가 적었나?
어, 없다.
어,
없겠지.
이거 숫자만 겹쳐이면
뜬뜬뜬뜬뜬.
숫자만, 숫자만, 숫자만.
되는 거죠?
어.
수, 숫자도 있고 그 옆에 언니 K나 Q 같은 것도 있었어.
네. 아, 이게 겹치는 걸 다 먹는 거예요?
그래요.
어, 숫자.
두 개 짝 껴서
아, 난 겹치는 거 중에 하, 겹치는 거 중에 하나만 먹었는데 나는 아까?
하나 더 먹어.
빨리 지금 먹어, 겹친 거 딴 거.
이미 다, 이미 다 넣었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 상, 상자에 있어, 여기
이거랑,
아, 여기 들어있네.
공급기.
아, 아 그래요?
이거랑,
그 이거랑 뭐였지?
그러니까 뭐 두 개 겹치는 거 두 개만 먹는 거 알았지?
아, 그러니까 겹치는 걸 다 먹는 거야?
두 개, 두 개, 두 개 짝지어서.
그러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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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있으면 일, 일 두 개만 먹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니 일, 일이 있어. 그러면 일, 일 두 개 다 먹는 거냐고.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일이 세 개면 두 개만 먹는 거야.
어. 왜 일이 세 개면 두 개 먹어?
그러니까 하나 하나만
아, 짝지 짝지어지니까. 아.
어, 답답해.
아우. 아니 처음 해보니까 그렇죠.
아우.
진짜 바보다.
잘, 어, 잘, 잘 때렸다, 잘 때렸다.
뿌어님 하셨나요?
됐다.
했어요.
네, 이제 비코님 뽑아주세요.
됐죠?
예.
여기 뽑고 여기 봐.
어?
뭐지? 어, 쟤 뭐 조커 있나? 조커? 고통의 포션 있지?
어? 도둑이다.
고통의 포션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 보다.
이상한데.
그러면 도티님이 뽑아 이제.
저요? 저, 저 이제 이거 누르면 되죠?
네.
네네.
짠.
그럼 난 비콘이 밑에 비콘이
내 거, 내 거 봐, 내 거 여기.
여기. 어?
아, 이거 재밌다.
하나 나와, 하나 나오는데?
어, 원래 하나 나와.
맞아.
아, 그럼 아.
일단 오빠 거랑 맞춰본 다음에 짝 있으면 보자고.
아, 아, 없어요.
그 너.
고통의 포션인가 보다. 고통의 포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넣, 다시 넣었어요. 다시 넣었어요.
나 한다.
아, 요렇게. 알겠다, 알겠다. 하하.
이제 알겠다.
네, 네. 에.
내 거, 내 거에서 뽑아야지.
쓱.
그거 내가 밟고 있는 거.
어허, 이 녀석?
어? 뭐가 들었지?
어, 겹치는 거 없죠 지금?
이 녀석 봐라.
잠들이가 가지고 있었나?
아, 나이스.
뭔데, 뭔데?
아닌가 보다, 아닌가
아, 먹는다.
아니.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laughs>
아, 저기 벌써
저 하겠습니다.
아, 네.
하나도 못 없앴네.
제가 처음에 일, 오를 먹었고, 아, 말하면 안 돼.
아니야, 없어.
뚠뚠뚠뚠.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조커니까 없겠지?
자, 다음 저 갑니다.
램램.
에이, 없네 자꾸.
저 형, 저 형 없으면 조커 뽑은 거다.
아, 자, 볼게요. 아, 없네.
아, 우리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어? 아, 이상한데 이거?
조커, 조커, 조커.
저, 저, 뿌어님.
이거랑 이거랑 먹어야
네, 겹치는 거 하나 있습니다. 하나 먹어주세요.
지금 발견해서 이거 마저 네.
빨리 먹어, 빨리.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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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흑유, 흑유.
흑유.
자, 다음 비콘 아닌가?
아니 아니 잠깐.
아, 잠들이야? 잠들이야? 어. 뭐지?
어허.
궁금하네. 뭐지? 이상한데? 반응 이상한데?
뭐야,
고, 고통의 포션 나오나? 고통이야? 고통스러워?
없나 보네.
난다.
응.
응.
여, 어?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이 나왔어?
어?
이 녀석이?
어떤 녀석이야?
잠깐만, 있나?
어떤 어떤 녀석이지?
이 녀석이? 없다.
<laughs>
저요, 저요.
네.
헛.
과연.
어, 요거?
어, 설마 <laughs> 도둑이다.
어.
요거.
예.
없는 척하다.
도둑인가?
어, 뭐 있나 봐.
예, 예, 예. 어, 뭐야?
이거 숫자만 보는 거죠, 숫자만.
어.
예, 예, 예. 숫자만 보는.
오케이.
네, 숫자만 보는 거.
숫자랑 영어만 보는 거잖아.
네, 맞.
네.
아, 나 하나도 못해.
끝났습니다.
지금 도둑은 비콘 아닌 도티다.
아, 뭐야 이거.
아니거든요. 전 아니거든요.
어, 야, 이게 도둑, 도둑인가 보다. 아니,
도둑인가 보다.
아니 뭐.
야, 너 도둑이지?
아니 하나도 겹치는 게 안 나오냐?
안 먹으면 도둑이다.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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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다, 다음, 다음, 저, 저, 저.
예, 예.
어떻게 또 안 먹지?
아니 겹치는 게 없어.
<laughs>
어, 야하! 나이스.
어, 있나 보다.
아.
이거 손에, 손에 안 보이, 안 보이게 먹어야 돼.
아, 맛있게 먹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뽑을 때.
아냐냐냐냐. 아, 그래?
어, 형, 형 계속
손에 안 보이게 뽑아야 돼. 뽑, 뽑는 거.
맞아, 뽑을 때.
보이게 뽑잖아.
왜?
그럼 조커, 조커 뽑았는데 딱
만약에 초코 들었을 때
좋은 건
뽑는지 알죠?
딱
뭔지 알잖아.
아, 그러네.
보이잖아.
아, 고마워요.
바보예요?
뭐요? 아무, 뭐, 저는 아, 아, 아니니까.
형이 들고 있나 봐?
해요?
비콘이가 도둑인데 지금.
저 합니다.
네.
나 아니거든.
<laughs>
<laughs> 잘했죠, 여러분?
어.
맞죠? 도둑은 가지고 있으면 못 넘겨주나, 다른 사람한테?
넘겨지지.
랜덤, 랜덤으로.
넘겨지지.
그러니까 가져갈 때 오빠가 도둑 가져올 수도 있는 거네.
아. 아, 그렇구나. 아, 여기 있는 애들 거 중에 랜덤으로 나한테 들어오는 거구나.
아.
음.
아.
여기 영어는 왜 나한테 자꾸
아니지. 얘 거 중에 랜덤으로 오빠한테 들어오는 거야.
아, 옆에 있는 사람 거?
어.
아, 그 비콘이, 아, 너 위험하네, 그럼. 비콘이가 가지고 있을 텐데.
비콘이가 지금 네.
없어, 나. 나 여기 영어 모임이야 지금.
네, 오케이.
영어? 조커?
야, 빨리 해.
영어?
조커, 조커?
조커?
아니야. 나 다 했어.
다 했어요? 저 갈게요.
<laughs> 없나 봐, 또. <laughs>
나 없어 자꾸.
비콘아!
안 땅이야.
아, 이거 줬어? 형한테 이거 준, 형한테, 형한테 이거 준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도둑이다 저거. 백 퍼센트 도둑이다.
알았어, 오케이.
형도 없나 보네.
어, 아, 어, 했어.
했어?
아, 나 아깝네.
설마? 아니겠지?
아.
아 제발. <laughs> 아무것도 없어 진짜.
<laughs>
<laughs>
아유, 뭐야.
뭐야 이게.
잘 좀 뽑아보세요, 이게. 어?
나 왜 이렇게 못 뽑니?
다음.
뭐야?
쁘띠허브 신났는데?
이상하네.
이상한데?
터터터터.
아?
왜 누나 나한테 주려고 그런 거지 지금?
후유, 후유. 어? 무슨 소리야?
조코 주려고 그런 거지.
아니야, 나 없어.
에이! 다음!
아 뭐? 잠깐만. 나 있나?
어, 있어? 드디어, 드디어 있나?
슥슥슥슥.
드디어 흑이흑이 하나?
어 아니 얘 나, 나한테 있던 건데 다시 돌아왔네.
<laughs>
와.
<laughs>
그래? 한 바퀴
야 진짜
숫자랑 숫자랑
돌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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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영어랑 영어랑 해가지고.
빨빨 빨빨 빨빨.
네, 빠빠빠빠빠.
대단하다 진짜. 다시 돌아오네 진짜.
빠빠, 아. 아. 네, 네, 수고염.
없다 없다. 저 조커, 조커다 조커.
네, 수고염.
조커다.
아, 아.
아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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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빨 스겜 스겜
아, 나.
가져가.
저. 스겜, 스겜.
Sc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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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m.
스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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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겜
Scam, scam.
스피드게임 스피드게임 스피드게임.
스겜 스겜 스겜. 아, 조작이야 이거.
아,
<laughs>
나다.
진짜 안 나와. 진짜 안
아닌데요,
아
나와.
아,
아닌데요.
뿌띠어버만 먹어 자꾸.
아니네. 아, 아깝다.
아, 누가 들고 있어. 누가 들고 있어.
끝났어, 끝났어.
진짜.
다음 다음 스겜 스겜.
스게임 스게임 스게임. 뭐야 얘, 얘도 나한테 있던 거잖아.
Scam, scam. 그거 들고 있으면 죽는 거야?
마지막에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것만 남아서 먹으면 죽어.
마지막에? 어. 아.
자 하시오.
불쌍하다.
본인인가 보다.
나 아닌데? 난 아닌데.
저 오빠 백 퍼센트인데 나한테 올 것 같아.
오케이.
백퍼야.
자, 오케이. 자, 하세요, 하세요. Scam, scam. 아, 없네.
아, 아.
뭐야 뭐야 도둑인가 보다.
어, 쫄로 갔나 보다.
야, 너네 다시 돌아갔냐?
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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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가져가.
아, 나 주인을 찾아간.
나이스.
안돼.
나다.
어, 뭐야, 저 흑이 또 있어.
오야, 흑이 있다.
아, 저쪽 왜 이렇게 많이 해? 나 한 번도 못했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대요. 자, 비콘님 scam이요.
예. 한 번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있나?
있겠지.
오, 있어, 있어, 있어.
야, 드디어 흑유 흑유.
드디어.
두 개 다 먹으면 돼, 겹치는 거.
도둑 잠뜰.
흑유.
두 개 먹으면
버리네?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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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잘 가라 엄태경.
다 했죠? 저 갈게요.
예.
헛.
아, 이 도둑들. 아이.
아, 야, 이게 뭐야? 어, 야, 감사합니다.
있죠, 있죠.
아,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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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유.
나 한다.
네.
지금 두 개.
에.
야, 가져가.
아이고, 야, 이제
안돼.
<laughs> 뭐 뭔데 뭔데? 아유, 잠뜰님 고생이 많아.
다음 다음.
야, 그거 원래 마녀가 들고 있는 거야. 마녀가 원래 그거 들고 있어. 그 포션.
아, 안 나오네.
제발 한 번만 나오면.
하! 하! 오! 잠깐만. 쓱, 쓱.
나왔나?
먹어 먹어.
어, 여기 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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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콘이 후반 가서 터지네.
아,
흑이 흑이.
왜 안 나오냐?
어, 야, 저 갈게요.
예.
제발.
아, 망했어.
아, 아, 아.
야, 빨리 해. 난 무서울 게 없어 이제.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이거.
아, 이거 나
가져가.
자, 잠깐 연기해. 내가 지금 뭘 뽑든.
어.
<laughs> 못 뽑았어, 못 뽑았어.
예.
Yes야, yes야.
다음 다음.
Yes니 잠들어?
예.
음.
저거
<laughs>
어, 뭘까?
<laughs> 뭐지, 뭐지?
야, 야?
아, 불안하네. 나한테 올 것 같은데 이거 나 나까지 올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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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또 있어.
오, 야, 야.
뭐야 쟤.
와, 쩐다.
그러면 지금 뿌띠야 뭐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불안한데?
자, 갈게요.
예.
어? 아, 이거, 이거 여기 안 되네. 이게 한 끗 차이로.
한다.
네. 아, 이거 아이고.
어, 아싸.
있어, 있어, 있어?
흑유 흑유.
어, 좋겠다, 좋겠다.
야, 나 얼마 안 남았다.
세김 세김.
아, 흑이 흑이 한 번만 하면 되는데 한 번만.
나도 한 번, 아니 나 두 번 해야 돼. 난.
나 한 번 남았는데.
아, 나, 나이스.
아, 나이스.
뭐지? 오, 흑이 흑이 한다. 헐.
잘 가.
헐. 끝났어?
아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래?
어.
아, 저도 얼마 안 남았는데.
나 이제 하나 남았어.
안 나오네.
나도 하나 남았어. 나도 하나 남았어.
어, 나도 하나 남았는데?
헐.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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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남은 거 중에 형한테 있을 수도 있겠다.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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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게요. 제발.
아, 하나 남았.
어, 아! 아, 망했다. 아!
뭐야, 조코 뽑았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진짜. 하세요, 하세요, 잠뜰님.
잠자라, 잠자라, 우리는 안정권이야.
어, 나 끝났다.
어, 진짜로?
어.
아!
아, 흑이 흑이 주면 어떡해.
어!
때리 끝났다.
내가 일 등, 내가 일 등.
어, 쓰리. 어, 일 등 했어. 아, 좋겠다.
아예 뭐 그럼 이거 뭐 일 등만 필요하잖아.
여기서 또 돌리나요?
끝났나요?
네, 거기 이제
여기서 이제, 아, 이제 꼴찌를 정해서 벌칙이 있습니다.
네.
어.
흑이 흑이 열 번 연속으로 하기.
그 벌칙은 그 총 건축 시간이 삼십 분인데요.
네. 네.
네.
오 분 동안 시작을 못합니다.
아, 그래요?
뭐야, 뭐야.
<laughs> 헐.
헐.
이거, 이거 어떻게 내가 잠뜰 거 뽑을, 어, 뽑을 거 없잖아.
이제 그러면은 오빠가 도티님 거 뽑아야지.
호, 호 바꿔 뽑아야지.
도티 형 뭐야지.
어허.
이거 요거 누르면 돼, 요거.
못 오케이.
요거 누르고.
스겜, 스겜!
수겜, 수겜.
스겜, 스겜!
되게, 되게. 그, 그, 이렇게 되면 다 가져갔는데요? 저, 저 하나도 없는데, 저?
다음!
그럼 끝난 거야, 도티님.
저 끝났다, 나 끝났다. 나이스.
다음!
음, 나이스. 이 등, 이 등, 이 등. 꼴찌 아님.